와우. 바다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예. 묵호도 많이 발전했어요. 이 상큼한 바람에 예쁜 바다 조합은 너무 꿈결 같아요. 영화 속의 한 장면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별천지네요. 별천지 꽃도 너무 이쁘게 많이 폈고요. 그리고 얼마 전과 달리 많은 색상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꽃들이 피면서 여러가지 색깔이 칼라플하게 세상을 바꾸고 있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묵호항에 오니까 바다 냄새가 더 진하게 느껴지는데요. 한가로이 그물을 만지는 어부가 보이는데요. 그물을 고치는 건가요? 아, 수선하는 거군요. 그래야 또 바다에 나가서 그물을 던져 만선을 만들 수 있겠군요.
반건조 생선이네요. 요새 반건조 생선들이 많이 유행이더라고요. 맛있어요. 사실상 예전부터 많이들 먹었었죠. 많은 곳에서 반건조 생선을 많이들 만들고 먹고 있죠. 군산 쪽 가면 항구 근처 제방에 주욱 널어 말려 많이 먹죠. 전국적으로 서대를 비롯한 반건조 생선들을 제일 많이 출하하는 곳이 군산일 겁니다.
간만에 추암 해변에 온 것 같습니다. 오래전 7월 달인가 8월 달에 저기 보이는 바위 근처에서 잡화점에서 3,000원 하던 고무줄로 작동하는 대나무 작살을 구입해 문어를 잡았던 기억이 나네요. 8월에는 여기 보이는 장소에서 잠수해서 지금 생각해보니 즐거운 추억 덩어리였네요.
자기가 섯대바이야?
같은 동해안인데도 해수욕장마다 바다 색깔이 다 달라요. 바다 저 멀리 등대도 보이고요. 저기 절벽이 뭐죠? 바위들이 모두 예쁜 것 같아요.
천둥오리가 민물과 바다를 오가면서 생활을 하는 점이 신기하네요. 민물하고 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생활을 하다니요.
제가 내장인가 보다.
그러게요. 어떻게 민물과 바다를 오가면서 먹이를 찾고 생활을 할 수 있는지. 민물과 바닷물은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에 사는 천둥오리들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인 것 같은데요. 참으로 자유로운 영혼 같아 보여서 부럽네요. 엄청 평화로워 보여요.
오리떼 맨 앞에 있는 오리가 행동 대장인 것 같아요. 민물에서 수영하고 놀더니 이젠 바다에서 헤엄을 치고 놀고 민물과 해수를 오가며 지내는 것은 처음 보는 광경이에요.
수암하면 기암괴석들로 유명한 곳이죠. 특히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솟대바위는 수십 번은 봤을 텐데 볼 때마다 자연이 경이롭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일출 때의 풍광은 다양한 영상이나 그림 또는 사진 작품들에서도 많이 표현됐었죠. 우리 한라산 영실에 갔을 때 보이던 많은 기암들도 망태 할머니와 그 아들들 관련한 전설이 있었듯 수암도 기암괴석 하나하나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을 것 같아요. 멋지기도 하고 웅장하기도 하고 기암들은 어떤 사연이 저기 담겨 있을까요? 수암을 오가는 사람들마다 모두 각자의 사연이 있듯이 말이죠.
둘, 셋. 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뭐 입혔나?
숙소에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낙산해변 근처에 씨뷰 좋은 숙소인데 중간쯤에 우리들이 너무 늦게 도착해서 바다를 못 보지 못했지만 자고 일어나면 아름다운 바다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숙소에 있는 루프탑 바인데요. 이곳에서 샴페인 한 잔 먹마시고 싶었는데 너무 늦게 도착해 가지고서리 영업이 끝난다고 해서 아쉬움에 룸에서 셋이 모여 간단하게 한 잔 마셨네요.
그 물.
예, 긴다 이거. <laughs> 불이 들어오게. 저.
또 다른 강원도의 모습이죠. 코끝을 때리는 봄바람을 한껏 느끼며 산보하기 적당한 남대천 갈대밭 데크길입니다.
옛날에 왜 그 조선시대에 나오는 배가
옛날 배를 재현한 것.
민물과 바다가 만나는 남대천은 연어들이 회귀하는 장소로도 유명한 곳이죠. 연어하면 남대천, 남대천 하면 연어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가 생태계야?
저 배 한번 타보고 싶은데 시간만 있으면 좋겠네요. 남대천도 예전과 달리 산책을 할 수 있는 힐링길도 만들어 놓고 예전과 달리 아주 많이 변모한 모습이에요. 따스한 햇살 맞으며 벚꽃 구경만 해도 마음이 즐거워지는 것 같아요. 꽃들 사이로 보이는 하늘도 멋있고 꽃도 이쁘고 끝없이 펼쳐진 벚꽃의 향연 멋있어요. 이 길은 사람을 좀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꽃은 다 이쁜 게 맞아요. 제 얼굴처럼 이뻐요. 너무 진실을 얘기하니까 당황스럽죠.
우기님 진심 기가 막히고 황당스럽네요. 힐링의 길이 아니었으면 마음에 기스 나겠어요.
이제 나옴사계.
아, 하늘 너무 이뻐요. 힐링의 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 정말 이 길을 걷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너무 가는 곳마다 다 이쁘고 멋있고 행복해요. 저희가 정말 적절하게 타이밍을 잘 맞춰 온 것 같아요. 사실은 경포대 들어가는 그 진입로도 벚꽃으로 아주 이쁜 곳인데 남대천의 벚꽃은 경포대보다 훨씬 예쁩니다. 경포대 벚꽃길도 시간 만들어 한번 가봐야겠어요.
도와줘도.
이 자체가.
저는 이런 바다가 좋습니다. 예전에 갔던 팔라완의 거칠면서도 아름답고 따스했던 파도가 생각이 나네요.